안녕하세요. 택배박사 윤성과 함께하는 물류야놀자. 네, 오늘 시간은요, 택배 기사님들의 세금계산서 관련돼 가지고 매출, 매입 세금계산서 관련돼 가지고 짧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왜 저는 택배 대리점 사장한테 900원을 받고 지는 나한테 100원을 띄워 먹는데 왜 계산서를 안 끊어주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정리를 해볼게요. 우선은 택배 본사에서 나오는 금액이 예를 들어서 1,000원이에요. 1,000원을 왜 SM한테 1,000원을 다 주고 100원을 우리 대리점장이 뜯어먹으면 왜 100원에 대한 금액을 안 계산서는 발행을 안 하죠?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어떻게 합니까? 보통 본사에서 1,000원이 나오면 SM한테 900원을 주죠. 그리고서 SM은 900원에 대한 매출 계산서를 대리점장에게 주게 돼 있어요. 끊어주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question이 바로 그거였죠. 그러면 100원이라는 이 금액은 왜 SM한테 안 끊어줘요? 라고 하죠. 바보야? 생각해보세요. 이게 만약에 100원을 SM한테 끊어주게 되면 결론은 대리점장이 1,000원을 다 준 그런 모양새로 나올 수밖에 없죠. 그럼 결론적으로는 본사에서 1,000원이라는 수수료를 가지고 대리점에다가 1,000원을 줍니다. 원래 이게 금액이니까. 그럼 대리점에서 여기서 10%를 뺀 나머지 900원을 SM에게 지급을 하고, SM은 900원에 대한 금액을 매출 계산서로 대리점장에게 끊어주죠. 그럼 대리점장은 1,000원 중에 100원을 먹었죠. 이거는 이미 이 사람의 이거는 수익으로 나오게 때문에 나중에는 본사에서는 1,000원이라는 매출계산서를 1,000원이라는 매출계산서를 받았고 SM에게는 얼마를 받았죠? 900원이라는 매출계산서를 받게 된 거예요. 그러면 결론은 이 사람은 100원이라는 차액분이 생기다 보니까 그 매입 1,000원 빼기 매출 900원 하면 100원이라는 금액이 있으니까 이건 어떻게 됩니까? 결론적으로는 이 금액은 나중에 수익으로 종합소득세에서 이 금액을 맞게 되죠. 종합소득세금에 대해서 이 금액을 맞으니까 굳이 SM이 왜 나한테 100원을 먹었는데 왜 나한테 100원을 안 빼줘요? 이렇게 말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치면 대리점 사장하고 둘이서 면담을 하셔서 이렇게 하세요. 본사에서 1,000원이라는 금액이 있고 당신이 나한테 900원을 줘. 그러니까 앞으로 당신은 나한테 1,000원을 줘. 그러면 내가 당신한테 1,000원에 대한 매출 계산서를 끊어줄게. 그런 다음에 다시 내가 당신을 100원을 줄게. 그러면 당신은 나한테 100원에 대한 매출 계산서를 또 끊어줘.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엎어치나 뒤치나 똑같다. 예, 좌로 가나 우로 가나 똑같이 가는 길이에요. 그거는 단지 순서가 기존에는 1에서 2라는 순서만 있었으면 되는데 지금 저한테 질문을 하신 분대로 간다면 1, 2, 3 4까지 가는 순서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더 복잡해지는 세법이 나온다. 세금의 방식이 나올 거니까 굳이 뭐, 아, 이건 나 투명하게 나는 1,000원을 받고 내가 다시 100원을 백을 하더라도 나는 그걸 해야겠어 라고 하시면 그렇게 말씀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고 그냥 지금 방식처럼 본사에서 1,000원 받아서 SM에게 900원 주고 100원에 대한 차액 수익을 남긴다고 하면 그냥 그렇게 가도 전혀 무방한, 세부 문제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 매입, 매출, 택배 SM, 택배 기사님들의 수수료 관련돼서 왜 이렇게밖에 안 되죠? 라는 그러한 궁금증을 가지고서 이야기하는 시간이었습니다.